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건강을 위해 매일 단백질을 챙겨 먹는데 거울을 볼 때마다 팔다리는 여전히 가늘고 힘은 예전 같지 않은 느낌. 닭가슴살도 먹고 두부도 먹고 심지어 비싼 단백질 보충제까지 구입했는데 왜 근육은 생기지 않는 걸까요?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육십 대 이상의 약 팔십 퍼센트가 겪고 있지만 대부분 모르고 지나가는 문제, 바로 위산 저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소화기 분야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육십 세 이상 성인 중 상당수가 위산 분비 감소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위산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합니다. 마치 훌륭한 재료를 샀지만 요리 도구가 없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단백질은 위산과 소화효소의 도움을 받아야만 우리 몸이 사용할 수 있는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그런데 위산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면 위산이 줄어드는 걸까요? 우리 위에는 위산을 만드는 세포들이 있습니다. 이 세포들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십 대와 칠십 대의 위산 분비량을 비교한 연구들을 보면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젊었을 때는 위산이 충분히 분비되어 고기를 먹어도 속이 편했지만 나이가 들면 같은 양의 고기를 먹어도 소화가 더디고 속이 더부룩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백질을 더 많이 먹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이 장에 쌓여 불편함만 가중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단백질 섭취량이 아니라 소화 흡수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위산 분비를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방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것은 식사 방식입니다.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씹어 먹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씹는 행동 자체가 뇌에 신호를 보내 위산 분비를 준비시킵니다. 한 입에 최소 이십 번 이상 씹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음식물이 잘게 부서져 위산과 접촉하는 표면적이 넓어지고 동시에 위산 분비도 촉진됩니다. 두 번째는 식사 타이밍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건강에 좋지만 식사 중에 과도하게 물을 마시면 위산이 희석될 수 있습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식사 중에는 소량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후에도 바로 물을 많이 마시기보다는 삼십 분 정도 후에 마시는 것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특정 음식들이 위산 분비를 자연스럽게 촉진할 수 있습니다. 발효식품이 대표적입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전통 발효식품은 소화를 돕는 유익한 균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발효식품을 단백질 식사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한결 편해집니다. 또한 레몬이나 식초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식사 전에 미지근한 물에 레몬즙 몇 방울을 떨어뜨려 마시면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오래전부터 소화를 돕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소화효소의 활성을 높이고 위 운동을 촉진합니다. 식사 전에 생강차 한 잔을 마시거나 요리에 생강을 넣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생강이 매운 경우가 있으니 소량부터 시작해서 자신에게 맞는 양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쓴맛 채소입니다. 쓴맛을 내는 채소들, 예를 들어 상추, 치커리, 민들레잎 같은 것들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식사 전에 쓴맛 나는 샐러드를 먹는 전통이 있는데 이것이 소화를 돕기 위한 지혜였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쌈 문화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위산 분비를 방해하는 요인들도 알아야 합니다. 첫째, 과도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생존 모드로 전환되어 소화 기능이 억제됩니다. 식사 전후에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특정 약물들입니다. 제산제나 위산 분비 억제제를 장기간 복용하면 위산 분비가 더욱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용량과 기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셋째, 흡연과 과도한 음주입니다. 담배와 술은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위산 분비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건강한 소화를 위해서는 이런 습관들을 줄이거나 끊는 것이 필요합니다. 넷째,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입니다. 식사 후 최소 이 시간은 앉아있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눕게 되면 중력의 도움을 받지 못해 소화가 더디고 역류성 식도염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이제 실용적인 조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로 계란찜에 김치를 곁들이고 생강차를 한 잔 마시는 것은 어떨까요? 계란은 소화가 잘 되는 양질의 단백질이고 김치의 유산균이 소화를 돕고 생강차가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점심에는 생선구이에 된장국, 그리고 쌈채소를 함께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생선은 부드러운 단백질이며 된장의 발효 성분과 쌈채소의 쓴맛이 소화를 도와줍니다. 저녁에는 닭고기 샐러드에 레몬 드레싱을 뿌려 먹는 것도 좋습니다. 닭고기는 지방이 적어 소화 부담이 적고 레몬의 산미가 위산 분비를 자극합니다. 여기에 치커리나 로메인 상추 같은 쓴맛 채소를 더하면 더욱 좋습니다. 간식으로는 요거트에 견과류를 조금 넣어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 건강을 돕고 견과류는 소량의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첫째, 개인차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생강차가 잘 맞지만 어떤 분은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천천히 시도해보세요. 둘째, 이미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 위궤양 같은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식단을 조절해야 합니다. 산성식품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단백질 보충제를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보충제도 위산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보충제를 먹을 때도 천천히 씹듯이 마시고 식사와 함께 또는 식사 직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복에 단백질 보충제만 마시면 소화가 더디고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넷째, 급격한 변화는 피하세요. 갑자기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거나 새로운 음식을 과도하게 먹으면 소화기에 부담이 됩니다. 일주일 정도 적응 기간을 가지며 서서히 양을 조절하세요. 이제 칠 일 실천 계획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일 일째, 오늘부터 식사할 때 한 입을 이십 번 이상 씹는 연습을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의식적으로 천천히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이 일째, 식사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생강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생강이 맵다면 꿀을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삼 일째, 아침 식사에 발효식품을 하나 추가하세요. 김치, 된장국, 청국장 중 편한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사 일째, 점심 식사에 쌈채소를 곁들여 보세요. 상추, 깻잎, 치커리 등을 고기나 생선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오 일째, 식사 중 물 섭취를 조절해 보세요. 식사 중에는 입을 헹구는 정도로만 마시고 본격적인 수분 섭취는 식사 삼십 분 후로 미루세요. 육 일째, 저녁 식사에 레몬이나 식초를 활용해 보세요. 샐러드 드레싱이나 생선 요리에 레몬즙을 뿌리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칠 일째, 일주일간의 변화를 점검하세요. 소화가 편해졌나요? 식후 더부룩함이 줄었나요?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았다면 계속 이어가고 불편한 점이 있다면 조절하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이 주, 삼 주가 지나면 근육량과 체력에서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레시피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화를 돕는 단백질 아침 식사 메뉴입니다. 재료는 계란 두 개, 두부 오십 그램, 김치 한 줌, 생강 조금, 참기름입니다. 먼저 두부를 으깨고 계란을 풀어 섞습니다. 여기에 잘게 썬 김치와 다진 생강을 넣고 섞습니다. 참기름을 두른 팬에 중불로 천천히 익힙니다. 완성된 계란 두부 김치볶음은 부드러워서 소화가 잘 되고 김치의 유산균과 생강의 소화 촉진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점심 메뉴로는 생선 레몬 구이를 추천합니다. 고등어나 연어 같은 기름진 생선 한 토막을 준비하세요. 레몬즙과 소금, 후추로 간단히 양념한 후 구워줍니다. 구울 때 레몬 슬라이스를 위에 올려 함께 익히면 생선의 비린내도 잡히고 소화도 돕습니다.
곁들임으로 치커리와 로메인 상추에 올리브유와 발사믹 식초 드레싱을 뿌린 샐러드를 준비하세요. 쓴맛 채소와 식초가 위산 분비를 자극합니다. 저녁에는 닭가슴살 요거트 샐러드는 어떨까요? 삶은 닭가슴살을 손으로 찢어줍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다진 마늘, 레몬즙, 소금, 후추를 섞어 드레싱을 만듭니다. 방울토마토, 오이, 양상추를 썰어 닭가슴살과 함께 담고 요거트 드레싱을 뿌립니다. 요거트의 유산균과 레몬의 산미가 단백질 소화를 도와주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 요거트 볼을 추천합니다. 플레인 요거트 한 컵에 아몬드, 호두, 캐슈넛을 각각 세 개씩 잘게 부숴 넣습니다. 여기에 꿀 한 스푼을 넣으면 맛도 좋고 소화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견과류는 소량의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제공하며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소화시키고 흡수하는 것입니다. 육십 대 이상의 많은 분들이 위산 저하로 인해 영양 흡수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씹기, 생강차 마시기, 발효식품 곁들이기, 쓴맛 채소 추가하기, 레몬이나 식초 활용하기 같은 간단한 방법들이 여러분의 소화 기능을 깨워줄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위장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런 자연스러운 방법들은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보세요. 일주일 후, 한 달 후 여러분의 몸이 달라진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근육도 조금씩 생기고 체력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식사 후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노년은 단백질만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제대로 소화하고 흡수하는 능력이 함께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관절 건강을 지키는 천연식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